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유월 칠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귀한 말씀 묵상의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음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넘치게 더 넘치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역대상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으로 읽어주시기를 바라고 꼭 읽어주시기를 바라고, 어, 함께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대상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보았던 일 장에서 구 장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포로 귀환 때까지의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참 힘들었잖아요. 근데 포로 귀환 때까지의 민족 전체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건, 어, 이 역대기의 일 차 독자가 포로 귀환 공동체였다는 걸 또 짐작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점이 역대기를 우리가 공부하고 묵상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는지를 돌아보면서 포로에서 돌아온 귀한 공동체가 선조들의 길을 가지 않고 다윗의 길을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본적인 관점으로 가지고 또 그렇게 포로 귀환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 역대기이기 때문입니다. 어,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까지의 족보는 오늘 본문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 사울 가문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소개하는 것으로 마무리되고 십 절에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사울의 죽음과 함께 십일 장 다윗의 왕위 등극과 예루살렘 입성 그리고 다윗의 수많은 용사들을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소개함으로써 십일 장 구 절의 말씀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즉 역대 상하의 전반부를 이렇게 기록한 것은 하나님께서 확실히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다윗 가문을 왕가로 세우신 중요한 동기와 당위성을 나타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다윗 가문, 유다 지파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이지만 사울과 사울 가문, 베냐민 지파가 왕위를 잃게 된 직접적인 동기와 반대로 다윗과 다윗 가문이 왕위를 갖게 된 원인에 대한 당위성을 말씀하시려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곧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포로귀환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지를 과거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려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 말씀드린 대로 사울의 족보와 사울의 죽음, 몰락에 관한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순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요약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서 소개된 사울의 족보가 다시 반복되는데 이는 십 장에 등장하는 사울 통치의 도입부 역할을 합니다. 열왕기 저자는 사울왕의 통치를 이십삼 장에 걸쳐 소개하지만 역대기는 단 한 장에 그의 비참한 죽음을 기록합니다. 길보아 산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배하고 이 전쟁에서 사울왕과 그의 세 아들과 온 가문이 죽습니다. 사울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주검을 거두고 야베스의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는데 훗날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수습해 베냐민 지파의 땅에 장사합니다. 역대기 저자는 사울왕이 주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설명합니다. 그가 하나님 말씀보다 점쟁이의 말을 더 믿고 따랐기에 하나님은 그를 버리시고 이스라엘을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맡기십니다. 어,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에 어, 사울이 속한 베냐민 족보의 지파의 족보가 나오잖아요. 오늘 본문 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사 절에서 다시 한번 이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이 족보는 이제 십 장에 나오는 사울의 죽음과 가문의 몰락에 대한 서론 역할을 합니다. 매일 성경에서는 사울의 통치의 도입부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통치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죠. 사울이 이제 어, 어떻게 죽게 되는지, 그의 아들들의 죽음, 또 죽음 이후의 상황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이렇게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에 대한 이야기를 족보로 대신하고 사울의 죽음과 가문의 몰락에 대한 짧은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대기의 주된 기록, 기록 목적이 다윗과 솔로몬의 왕정, 그리고 왕가로서의 다윗 가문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새로운 통치자로 세우시는 것의 당연함을, 그 당위성을, 다윗 왕조의 정당성을 역대기를 통해 강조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무엘상에서는 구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매우 길고 상세하게 사울의 통치와 생애 그리고 다윗과의 관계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대기에서는 사무엘상 삼십일 장을 그대로 옮긴 십 장 단 한 장에 사울의 마지막 전투와 죽음, 그리고 그의 아들들의 죽음만을 기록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사울의 죽음과 가문의 몰락을 간략히 기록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것은 사울 입장에서 보면 참 안타깝기도 한데, 이와 같은 몰락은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며 심지어는 무당의 지도를 받는 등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역대기의 저자는 사울의 죽음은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것, 엔돌의 신접한 여인 무당이란 얘기죠. 무당에게 가르침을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은 것 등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큰 죄를 하나님 앞에 범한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것은 이런 행위 자체의 죄악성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언약을 신실하게 못, 신실하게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죄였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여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의 수장으로서 더욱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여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접한 여인, 즉 무당을 찾아가 조언을 구한, 쉽게 말하면 귀신에게 조언을 구한 매우 심각한 죄를 범하였던 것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다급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였던 다윗과는 달리 사울은 신접한 자를 찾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신뢰하며 따라가기보다 헛된 우상과 자기 욕망의 소리를 따라가다가 비참한 말로를 맞이한 것입니다. 숱한 경고와 실패의 경험 속에서도 끝내 돌이키지 않다가 결국 허망하게 생을 마감한 것입니다. 게다가 죽음 이후에도 심한 모욕을 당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예까지 실추시키게 됩니다. 매일 성경 내게 주시는 교훈에 보면 블레셋 전투에서 궁지에 몰린 사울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에게 죽는 수치를 피하기 위해 나름의 명예로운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군인들이 사울의 머리를 다곤 신전에 달고 그의 갑옷을 블레셋의 여러 신전에 보내 승전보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다곤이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렸던 치욕스러운 역사를 만회했다고, 블레셋 신들이 여호와를 이겼다고 자랑했습니다. 자기 체면을 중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수치에는 둔감했던 사울은 결국 자기 명예뿐 아니라 하나님의 명예까지 실추시켰습니다. 나는 무엇을 부끄러워합니까? 바르게 느끼는 부끄러움은 바른 길로 인내하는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사울 한 사람의 죄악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왜 포로로 잡혀갔는지를 가르쳐주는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사울에게서 볼 수 있는 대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기보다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음란하게 찾고 구하고 그 앞에 엎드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범죄로 사울이 망하였듯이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손에 의하여 망하여 포로로 끌려갔다가 온 것이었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지 못한 사울의 모습은 곧 이스라엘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새의 아들 다윗을 통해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 장 십사 절 후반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패역하여 불순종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에게 그 나라와 왕위를 넘기십니다. 사울의 죽음과 사울 왕가의 몰락은 사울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봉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곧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려 했을 뿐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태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맡기실 수 없었고 그를 통해 나라를 세우실 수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과 사울 가문을 버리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역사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새의 아들 다윗을 통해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희망의 빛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곧 망하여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공동체이지만 이스라엘에게도 여전히 희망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희망을 그들은 무엇인지, 아니 누구인지 알지 못했지만 이때로부터 약 사백 년 후 다윗 가문에서 태어나실 메시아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사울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닌지 두렵고 떨림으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위기와 문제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해야 해 라는 세속적인 처세술, 또 무언가 합리적이고 과학적이라고 여겨지는 방법들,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들을 의지하는 마음, 물론 그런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사울이 했던 짓과 똑같은 짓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무당을 찾아다니고요. 점쟁이를 찾아다니고요. 요즘엔 뭐 그냥 놀이로 한다고는 하지만 타로점도 치러 다니고요. 결국에는 사울이 했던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니까요. 무당을 찾는 일들, 점쟁이를 찾는 일들, 타로점 보러 다니는 일들, 이런 모든 것들은 심심풀이로 하는 것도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사울이 했던 것과 똑같은 범죄를 하나님 앞에 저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 하지 다 하러 다니지 마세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된 우리는 그 모든 것 이전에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찾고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음성에 귀를 막고 세상적이고 인간적이고 또 귀신적인 방법만을 찾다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의 다름 아닌 내가 만든 하나님을 믿다가 인생의 낭패를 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함 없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과 같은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사울을 거울 삼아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며 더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결단하고 실제로 그 삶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까지 그렇게까지 살아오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시는 것처럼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철저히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살아가실 수 있는, 그렇게 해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평함 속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평강 속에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THE넘치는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또 되새기시고 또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될 것 결단하시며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은 또 토요일 도시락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공연을 통해 꼭 예수님 만나야 될 영혼들, 또 믿음을 회복해야 될 영혼들 하나님 꼭 보내주셔서 그 영혼들이 꼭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믿음을 갖게 될 수 있도록 위하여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믿음의 가족들 서로를 위하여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을 시작하실 수 있는 어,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